그대와 나 지금 이대로 충분해. 빠라빠라.
Ask me why. 어, 어, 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뭐예요? 이게 뭐야?
너무 알고 있었지. 뭐야?
어, 깜짝 놀랐어.
어반자카파 지금 뭐 하고
아,
아, 저희 콘서트 회의하고
있었나요?
네, 저희가 주말마다 요즘
있었습니다. 저희가.
네.
콘서트를 하고 있어서.
콘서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불금 즐기셔야죠.
아, 불금.
어우, 어, 이게 뭔가요? 와인인가요?
와, 술이다.
저희 와인 좋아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한 잔만 주시는 건가요?
음, 아,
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불금 즐기러 가실까요?
아, 그리고 뭔가 이게 뭔가 파티인가요?
가시죠. 우!
어, 깜짝 놀랐어.
너무 어려워 뭐가 그렇게 너무 답답해.
불금인데 오늘 재밌게 놀자고요.
알겠습니다.
네, 불금.
불금.
저희는 이제 콘서트 전날이라 가지고 어, 대부분 이제 뭐 스케줄 끝나고 휴식을 취하죠. 불금.
콘서트 전날이니까 뭐 이렇게 술을 먹거나 사실 그럴 수는 없고.
음, 하지만 다음날 아무것도 없는 불금이라면 저희는 엄청나게 재밌게 술을 마시고 또 술을 마십니다.
불금이라면
<laughs>
어, 겨울에 맞게 굉장히 따뜻하고 그런 노래들로 가득 채워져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인분들하고 이렇게 오시는데 또 저희는 이별 노래를 그렇게 많이 불러요. 그래서 솔로분들 오셔도 됩니다.
네. 남자 혼자서 오셔도 돼요.
커플이 간혹 헤어지라고 하신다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헤어져요.
음, 어쩔 수 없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그리고 이별은 항상 있잖아요, 언젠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음, 되게 많네요.
네.
보내주셨어요.
윤세지 씨가 세 분이 오랫동안 함께 해오면서 음악 파트너로서 혹은 사적으로 투닥투닥 싸우신 적은 없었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어, 일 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싸워요.
나는 짬뽕 먹고 싶은데 너 왜 짜장면 먹냐 막 이런 거. <laughs> 정말 뭐 음악 파트너로서 막 이렇게 좀 진지하게 싸우는 적은 뭐 일 년에 한 번? 근데 올해는 안 싸웠던 것 같아요.
어반자카파는 본인들의 경험담을 쓴 사랑, 이별 노래가 많은데 세 분의 평소 연애 스타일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저는 굉장히 어, 별명이 어폴로자이저예요. 사과를 굉장히 많이 해요.
저는 사실 제가 약간 덜렁덜렁대고 이렇게 약간 덤벙, 덤벙덤벙 덤벙 거리는 스타일이라.
근데 용인 씨는 약간 사과보다는 약간 빌어요.
용인 씨 어느, 늘 통화하는 거 보면은 늘 이 얘기를 해요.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잖아.
<laughs> 그런 거 아닌 거 알잖아.
그런 거 아니야. 간쓸개를 다 빼주다가 버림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그 반대로 간쓸개를 다 빼먹고 버려요. <laughs> 쓰레기야? 네? 아, 한 번씩 오가는 거잖아요.
흉측하네.
한 번씩.
흉측하시네요.
경혜한 씨가 보내주셨어요. 내가 불렀지만 내가 들어도 정말 내 목소리가 예쁘게 혹은 멋지게 들리는 특별한 곡이 있나요?
현아 씨는 그 네가 싫어 처음에 나는 너에게 할 때 그
그거는 늘 이렇게 시작해야 돼요.
나는 너에게.
네, 숨소리가 중요하죠.
현아 씨는
네. 이렇게.
저는 순일 씨의 목소리의 매력이 가장 많이 드러나는 곡은 그날의 우리 혹은 커피를 마시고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남성이 낼 수 없는 어떤 아주 부들부들하고 사랑스러운 목소리를 순일 씨가 그 두 곡에서 내는데
<laughs> 부들부들. Baby my love, 그날의 우리 아픈 기억. 뭐
굉장히 사랑스럽네요.
네.
용희 씨 똑같은 사랑 똑같은 이별 부르실 때 굉장히 파워풀하고 뭔가 그, 그 악기를 다 꽉 채워주는 어떤 그런 매력.
저도 사실은 굉장히 뭔가 이렇게 어우, 이건 있거든요.
어, 막 이게, 이게.
꽉 찬 느낌. 무엇을 위해 <laughs> 너무 크게 불렀죠?
아니에요. 네. 아니, 마이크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일 거예요.
그대와 나 지금 이대로 충분해.
건배 한번 하시죠. 너 나 좋아하지?
당연하지. 너 돼지지.
당연하지. 너 멧돼지지. 오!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겼어!
지인분들에게 문자를 보내서 가장 늦게 답이 온 사람은?
지는 게임인가요?
그렇죠.
저는 윤하 씨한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배우 최태준 씨한테 할 거고요. 믿, 믿을게.
이석훈 씨, 형 좀 잘 부탁드릴게요.
크리스마스에 뭐 할 거야? 나랑 놀래?
맞을 텐데 저.
그러니까요.
<laughs> 노실래요? <laughs> 저랑 노
아, 나 보내서 어떡해 진짜.
왔어요, 저.
아, 얘 왔어.
왔어요. 됐나요? 체크 되셨어요? 너 만날 건데? <laughs> 하다가 교회 갈 거야. <laughs> 뭐 해? 이렇게 왔습니다.
아, 얘 왜, 왜, 뭐 하는 거야? 학원 날 맨날 문자만 하는 애가 오늘 같은 날 도움이 안 되네.
어, 읽었어, 읽었어. <laughs> 읽었어. 읽었어.
좋겠다, 좋겠다! 아,
<laughs> 이게 나.
아니?
아니, 가족이랑 있을게.
<laughs> 다른 날 놀면 안 돼?
아, 망했어. 씁쓸하네요.
지목토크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고요.
네.
데뷔 전과 비교해서 가장 용됐다 하는 멤버는? 하나, 둘, 셋!
접니다. 제가 확실합니다. <laughs>
인터넷 쭉 검색하시면서 사진을 확인 안 하셔도 될 것 같기도 하면서.
조용히 해.
네.
주사가 가장 심한 멤버는? 음. 하나, 둘, 셋!
막 소주를 먹고 짜네 또 먹고 먹고 짜네 또 먹고 또, 또 짜네 계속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막 취해요.
그러다 막 울다가 막 가요, 집에.
그러면 막 처음에 좋다가 갑자기 막 울어요. 그럼 집에 가요.
이건 저도 인정합니다.
잘 우는 멤버요. 하나, 둘, 셋.
현아 씨가 굉장히 그 감정이 깊어요. 그래서
막 쓸데없는 거 보면서 그래. 애기 동영상 이런 거 보면서 막 갑자기 울고 막.
가장 끼가 많다고 생각되는 멤버는? 하나, 둘, 셋!
현아 씨가 전반적으로 그냥 뭘 하잖아요. 그러면은 못하는 게 없는 느낌?
아, 왜 내가?
축하드립니다.
아, 그런 게 어딨어.
어?
뒤집기 없어요, 뒤집기.
무슨 뭘 뒤집어.
막판 뒤집기.
그러면 뭐 현아 씨 끼를 보여줄 만한
길을 보여줘.
울, 울, 울라, 울라, 울라. <laughs> 왜 자꾸 고, 고개를 끄덕이세요?
<laughs> 리듬을 타셔 자꾸.
<laughs> 음, 리듬 타시면 안 돼요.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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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춤을 추자 탬버린.
그대와 나 지금 이대로 충분해.
결과를 하는 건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스코어는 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네.
누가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냥 순일 씨가 됐으면 좋겠다.
현아 씨가
저도 순일 씨가 됐으면.
맞습니다.
아, 어, 어.
건배! 순일 씨도 같이 건배하시는 걸로.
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네. 납득이 안 가요. 네. 모든 탓을 유나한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칙이 뭔가요, 벌칙?
아무도 없어요. 너무 민망한 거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제가 제가 벌칙 벌칙에 걸려서 그런데 저 어반자카파의 권순일이라고 합니다. 신청곡. 신청곡. 네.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a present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너무 춥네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전 너무 창피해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글랜스 스타 어택에 정말 어택 당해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진짜 즐거운 불금을 저희가 보낸 것 같아서 오늘 너무 즐겁고요.
그렇네요. 네.
따뜻한 겨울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어반자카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베이비 베이비 그대는 카라멜 마키아토 Baby baby tonight.
잠들 수 없는 쓸쓸한 밤은 그대 곁에 있어주고.
참을 수 없는 눈물 흘리는 그대 두 눈 닦아준다면. 서도 그대와 나 지금 이대로 충분해.